안녕하세요. 추석 연휴가 지난 오늘 인천에 있는 연안부두어시장을 찾았습니다. 킹크랩이 어제보다 2, 3만원 하락했고요. 알배기 냉동 꽃게 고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가성비 좋은 꽃게, 요즘 그 수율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멀리 가셔?
여보세요? 두 마리 25,000원.
오,
엄청 싼 거예요. 수입 낙지보다 싸지 뭐. 낙지도 13,000원, 15,000원이면 이거 먹고 그거 수입 낙지 먹어. 연해요 아주.
살았네. 살았어.
금방 건져놔 살. 완전 죽진 않아.
어, 그러니까.
먹으면 싸서 그냥 건져놓은 거야. 근데 먹는 사람이 이게 진짜 돈 벌어가는 건데
예. 얘는 얼마예요?
3만 원짜리 25,000원짜리.
얘는 3만원.
25,000원.
25,000원.
2만 원짜리 있는데 그건 알이 좀 약하지. 여기만 살짝 들어간 거. 이건 꼴대기까지 들어간 거.
어.
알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어.
언니 뭐? 문어는 어떻게 해요? 키로에는 35,000원인데 두 마리 올라가. 응. 자, 이렇게 해서 색깔 싹 변하는 거. 이게 35,000원이야. 언니, 얘도 대리가 반값이야. 문어 좋아하면 다 얼렸다 먹어도 돼. 25,000원. 옆에 이렇게 알이 끝에까지 이렇게 차야 알이 많은 거야, 여기가.
아, 그래야 제대로 된 거구나.
예, 여기만 있는 게 있고 여기까지 찬 게 있고 두 가지가 있다고.
어.
그러니까 여기 꽉 찰수록 비싸요.
아, 그런가요?
여기가 찰수록. 근데 싼 거는 이렇게만 살짝 몇 개 까놓고 안 까주잖아.
예, 물건 볼 줄 몰라. 예. 예. 여기만 보여.
그럼 집에 가면 꽝이야.
놈 애들.
살아있는 거는 암놈이 여기 옆개울이 보면 이렇게 빨갛게 보이잖아요.
그거 보이죠? 어.
근데 냉동은 안 보여.
어, 어.
그렇기 때문에 거의 딱딱딱딱 까주는 거야. 지금 살아있는 거 15,000원 어저께보다 내리긴 했는데 그래도 좋은 거는 여전히 비싸.
어. 아, 어느가 얘예요?
이거 먹어도 이런 걸 먹어야 살을 제대로 들어.
크구나. 어.
아니 살이 많아 이게.
예.
근데 또 마트에서 파는 거 허접쓰레기들은 못 먹지. 그래서 손님들이 마트에서 싸다고 사놓고 여기 와서 다시 샀어. 아저씨도 많이 보내.
2만 원.
아, 오늘 2만 원.
어제 3만 원, 오늘 2만 원, 15,000원.
하루 사이에.
예.
비슷해 보여도 걔네 잘 거야.
살은 좋아요.
글쎄.
손님이 없잖아, 오늘.
아, 꽃게 엄청 크네. 응? 야.
살 많아.
이게 2만 원.
예, 2만 원.
아,
요 정도 사이즈가 한 400g 정도 나가니까 400.
그렇게 많이 나가요? 어우, 420?
예, 그러니까 2kg면 5개 올라가요. 2kg가 됐어요. 살이 아주 좋아요. 올해는 숙회가 여물었어요.
아, 그 요즘에 좋더라고.
아, 그럼요.
예.
작년에는 검은장이 많았는데 올해는 검은장도 없고 살도 좋아.
올해는 진짜 좋아.
올해는 아무래도 여물 것 같아요. 얼마나 했더니 목이 아픈데.
다 죽어버려. 목이 쉬셨어?
네, 다 쉬었어요. 목이. 말만 이건 죽은 거, 사는 거. 키로 7만 5천.
7만 5천. 아.
레드 A. 이게 관절 보니까 살이 좋지.
요즘에 레드는 어때?
레드 맛있어요. 살도 좋고.
살 좋아?
그럼요. 식당에서 다 이래. <laughs> 블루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레드를 좋아해요.
아, 이것들 많이 좋아하더라.
블루는 내린 거죠. 이게 비쌀 때 11만 원 했잖아요.
글쎄, 엊그제만 해도 뭐.
엊그저께만 해도 9만 원, 10만 원. 오늘 7만 5천.
많이 내렸네.
사세요. 꽃게도 살 많아요. 15,000. 2만 원.
이거는 뭐 되는 거예요?
맛만 보실래? 맛만 보실래?
이거 블루가 85,000원 팔아요.
얼마라고?
85,000원.
8만 5천.
근데 뭐 수율은 이게 좀 더 좋다고 하는데 요번에 추석에 레드 다 팔았는데 컴플레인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래?
원래 해마다 이때 좀 살이 없는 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가져갔는데 생각보다 살이 없다 막 이랬는데 올해는 아직까지는 많이 그래도 소비가 그렇게 많이 되질 않았어요.
아, 그래? 아직은 수율은 썩 좋은 시기는 아니잖아.
근데도 생각보다 많다고 하대요. 그러니까 막 아주 뭐 꽉 차진 않았어도 뭐 이게 수율이 빠져가지고서는 못 먹는다 이런 사람 없는 거 보니까 80%는 대충 나오는 것 같은 거고.
얼마예요?
55,000원 키로에.
항상 똑같은 거네.
네, 얘네는 근데 뭐 그렇게 많이 뭐 팔리는 건 아니고 이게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누구나 좋아하는데 가격 때문에 흔들리는 게 있고, 요거는 가격에 상관없이 이걸 드시고 싶은 사람이 이거 매니아층이 있어요.
저건,
이거 랍스타는.
이건 뭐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는?
이게 뭐 식감 때문에 드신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꼬리에 패고 뜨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대게도 지금 이거 마가단 대게.
이건 뭐,
얘가 되게 좋아요. 이게 마가단 자체가 내장이 워낙 좋고 살이 폭신폭신해서 그런지 손님들이 그냥 가격은 뭐 별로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아, 좋아하니까.
사이즈 좋아. 예, 사이즈. 네, 얼마?
꽃게 4만 원.
내가 먹게 내가.
어, 애기 한번 잡아봐.
승현이가 집어서 여기 드려. 그러니까 집게로 잡아서 여기 쏙 넣어.
아,
물어보세요.
이건 얼마씩?
25,000원. 사이즈 이거 25mm 정도 잡히는데 사이즈 괜찮아요. 어저께는 28,000원 팔았거든요.
라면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요거는 사이즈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 좋네. 요즘에 다 좋더라고요.
아니요. 아, 좋아요. 이게 날이 더워가지고 대하가 아주 괜찮아요. 새우가. 한번 달아봐 드릴까? 물어보세요. 어차피 뭐 새우가 사이즈가 좋으니까.
이게 키로에 17,000원이?
2만, 요건 죽은 거.
해감이 다 돼버려요. 네. 지금 15,000원. 네. 최고죠. 해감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냥 햄버거만 바로 그냥 끓여 드시고 1kg만 아니면 15,000원. 1kg만. 1kg만? 얼음은 좀 넣어야 되나?
자연산이야? 대화?
네.
아, 대화. 얘는,
자연산으로 많이 좋아요.
소라는 어때요?
소라 지금 엄청 비싸요.
그래요?
살아있는 게 지금 2만 원. 큰 거. 작은 건 중간 지금 뭐 10,000원, 13,000원 막 그래요. 요즘 소라가 비싸요. 이게 꽃게장이라고 소라를 안 잡아서 엄청 비싸요. 계속 비싸요. 개목때 더 비쌌어요.
백합.
얼마야?
멍게 하나 줘봐요.
방공도 100. 국산 100.
6,100원?
직접 잡아오신 거 17,000원.
17,000원.
조금 이제 작은 사이즈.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이번에 유난히 큰 게 잡았어요. 이런 사이즈 15,000원씩. 근데 수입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수입도 요거보다 살짝 크거나 하는 거, 요 사이즈 정도가 13,000원씩 하거든요.
이거 뭐 엄청 큰 것도 있는데?
네.
이거 봐, 이거. 어우.
네, 엄청 커요. 한 4마리, 3, 4마리? 4마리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소라.
이것도 소라예요?
어린 애들. 큰 애들, 중간치, 좀 작은 애들. 모시조개.
멋있겠네.
네, 13,000원인데 국산 모시고 이제 시원한 맛 내는 데는 최고.
아, 그냥 국물?
네, 시원한 맛. 모시조개는 원래 뭐 모시하고 백갈비 중에 제일 유명하죠. 다른 데로 조개 중에서는.
컵.
네, 맞아요.
대합, 중국산이에요, 이거는.
대합? 중국산이에요?
수입 대합이라고 그러는데, 뭐 원래 그 옛날에 쌌고 지금 많이 비싸.
얘는 얼마예요?
키로에 뭐 13,000원, 15,000원 막 그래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10,000원짜리는 조금 이 중에서도 살짝 작은 애들 그런 애들, 여기는 뒤에 거는 이 중에서도 좀 제일 그래도 좀 수율 좋은 애들 다 골라놓은 거, 이게 이제 15,000원.
음, 좀, 음, 음, 음. 이게 15,000원.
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게 요게 이제 그냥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거 10,000원.
요게 10,000원, 10,000원짜리고, 거의 살이 좀, 아니, 알이 좀 들어있네요.
네, 안주가 알이 조금씩 들어있어요.
아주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예, 그러긴 하는데 들어있는 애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앙지가 좀 국물은 아무래도 달아요.
그래도 이 연안부두에서 이 가격 가지고 있는 꽃게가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근데 저희는 가지고 오잖아요. 거의 막 백몇 킬로씩 가지고 와요. 오늘도 막 갖고 왔는데 그냥 반나절이면 다 나가요.
엄청 가져오시는구나.
다 나가버려요. 제일 빨리 아마 저희가 완판할 거예요.
그래요?
네. 항상 지금 계속 연휴 명절 돌아오고 하니까 그 전에 뭐 한 막 들어왔을 때부터 계속 물건을 많이 갖고 오거든요.
음, 음,
갖고 오면 거의 뭐 3, 4시 정도 되면 다 그냥 썰어버리고 다음날 또 가져오면 다 썰어버리고 여기서 또 살짝 죽은 애들 나오거나 하면 살은 좋은데 죽은 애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음, 음,
가죽에서 나온 애들 그런 애들은 이게 다 빼서 이제 절단 이제 무침용으로 쓰실 분들, 예, 그런 분들은 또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무침요? 아, 그것도,
나중에 찍으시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예, 이렇게 하면 앞다리 다 잘라버리거든요, 저희는요.
아, 무침요? 음, 예,
그래서 딱 드실 수 있게끔만 세 개 이렇게 해놔요.
음,
그래서 이게 명절 전에 엄청 나가더라고요. 없어서 못 팔았어요.
음, 아, 아, 그래, 좋지, 이거는.
왜냐하면 또 명절 때 무쳐 드시려고 찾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예. 그때다가 한번 드셔보신 분들이 다들 이렇게 앞발을 이게 안 잘라.
어, 음, 음, 아, 아, 그렇지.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무게 무시 못하니까. 저희는 앞발은 사실 불필요해, 나중에.
어, 어,
예, 무게만 차지하고 다들 안 드셔요.
아,
그래서 아예 그냥 다 잘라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덜 나오는 거죠.
절단
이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저희가 키로에 2만 원인데
키로에 2만 원을 파는데 그게 많이 치는 사람도 젊은 사람들도 이거 소질하기 귀찮아서 젊은 사람들
어. 아, 아,
진짜 찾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안 해 먹으려고.
그래, 맞아. 근데 이렇게 진짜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해놓은 집이 없어요.
쉽게 해서 이거 한 3kg나 4kg 까야 이거 1kg 나와.
다리 다 잘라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다 잘라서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빼놔요, 대부분이.
예.
드시기 편하게 한 거예요.
저희는 그냥
아, 이거 알짜배기인데, 완전히.
그래서 그냥
<laughs>
이거 선호하시는 분들 많아요. 오늘 엄청 팔았어요, 진짜.
자랑하는 거예요, 제가.
아유, 이거 힘들어. 꽃게 구입했는데요. 이 꽃게를 가지고 집에 가서 지난번에 이어서 요즘 꽃게 수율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맨 끝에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야, 이건 몇 그램이나 나와요? 하나에?
여기 1kg에 한 3마리.
세 마리? 얼마예요, 이거?
5만 원.
5만 원. 이런 거 먹을만 할 것 같아. <laughs>
먹을만 하죠.
이건 진짜 완전히 살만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살만 있는.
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에서 먼 데서 올라왔네. 얘는 어떻게, 4만원?
3만 원.
3만원? 차이가 많구나.
얘는 양식.
아, 양식에? 색깔 이렇게 된 게 자연산이?
얘는 자연산.
새우는 에콰도르가 괜찮다고 하던데, 그런가?
예, 에콰도르가 제일 맛있어요.
그래요?
에콰도르 새우가 제일 맛있어요.
냉동도 요것만 사가더라고요.
예, 맞아요. 냉동이.
그죠?
살도 좋고, 맛도 좋고.
오늘 오징어가 너무 비싸가지고.
올해는 비싸요.
얼마예요?
12,000원 두 마리.
두 마리. 오징어는 좋은데?
오징어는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싱싱한 거.
야, 이게 뭐야? 저기구나.
전어?
전어. 오. 야, 이게 10,000원이면 진짜 바로 죽은 거 아니야, 이거?
네, 키로에 2만 원.
전어? 이게 중간 사이즈고 먹기 딱 좋은데.
네, 다 사이즈가 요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먹기 딱 좋죠. 큰 거
요게 딱 먹기 좋지 않나요?
다 없애더라고. 뼈. 우럭은 어떻게?
우럭은 키로에 3만 원 가요.
그래? 아, 지네들끼리도 싸우네. 이거 봐. 싸우는 거 처음 보네. 요즘에.
장어는 25,000원, 3만 원 그런 건 4만 원 키로에.
아, 큰 거. 도미는 어때?
도미는 키로에 35,000원. 네, 농어.
농어는 얼마인가?
농어 키로에 35,000원이요.
도다리는 어때?
3만 원 키로에.
한 마리에 2만 원?
제주갈치 생물이에요, 이거.
아, 예. 이게 제일 큰 건가 보지, 여기죠?
네, 생물이에요.
그렇구나.
이거는 냉동인데 좀 싸요, 이거는.
냉동은 좀 저렴한가요, 이게?
예, 예.
얼마예요, 이거 한 마리?
한 마리가 15,000원인데 네 마리 5만 원.
5만 원.
예, 큰 거니까. 사이즈가 커요. 근데 이런 사이즈는 또 마음에 안 들어 하실 것 같고.
이거는, 얘는 어떻게 5마리?
이거 이건 4만 원이에요. 전체가. 이거는 3만 원이에요. 사이즈야. 이거 3만 원.
조금.
조기가 많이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예.
이게 국산이에요?
이거 국산이에요.
그 사이즈는 그냥 작진 않네.
아니, 그거 괜찮은 거예요, 사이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파세요, 이거?
이거는 5만 원에 20만 원이에요.
20마리에?
5만 원.
5만 원.
큰 사이즈 5만 원 다요.
얘는 어떻게 봐? 얘가?
예, 예. 전체 5만 원.
이게 구입한 꽃게인데요. 한번 수율 요즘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법 배설물도 제거하는 게 아주 깨끗하게 잘 하고 있는데요. 예, 앞에도 이제 좀 이물질이 있으니까 제거 하도록 하고요. 예, 바로 이제 찜에 들어갔습니다. 예, 먹음직스럽죠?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비주얼이 아주 괜찮고요. 먹을 준비가 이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예, 덤으로 또 새우도 넣어 주셨네요. 예, 가운데 이제 그 가위로 절단을 해봤고요. 예, 수율이 아주 괜찮고요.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내장도 아주 충실하게 잘 들어있고요. 네, 여기다 이제 밥도 비벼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게 잘 해봐.
네, 아주 좋습니다. 아유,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한데, 예, 아주 먹음직스럽죠? 예, 새우도 이제 키키 밥까지, 예, 여기다가 이제 새우도 숭숭 쓸어서, 야, 진짜 먹음직스럽죠? 예, 참기름을 안 넣어서 조금 서운하네요. 참기름을 넣으면 진짜 아주 맛이 끝내줄 것 같은데요. 오늘 시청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